자, 공차가 2인 등차 수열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요거. 이게 뭐지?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더하라고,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일곱 번째 항까지 더하라야. 그러니까 이걸 다시 쓰면 S10에서 S7을 빼라는 거고, 그러면 뭐 남는다고? 10번째 항, 그리고 아홉 번째 항, 그리고 여덟 번째 항. 이렇게. 이게 몇이래? 51이래. 끝났지? 자, 여덟 번째 항 더하기 아홉 번째 항은 여덟 번째 항에다 몇 더하면 돼? 2 더하면 돼. 여덟 번째 항에다가 2 더하면 되겠지. 열 번째 항은 아홉 번째 항에다 또 2 더해야 되니까 4 더해야 되겠지. 이렇게. 자, 이게 여덟 번째 항, 아홉 번째 항, 열 번째 항. 그게 51이야. 그러니까 3A8은 넘어가면서 6을 빼니까 45. 양변을 3으로 나눠주니까 여덟 번째 항은 15가 되겠다. 물론 뭐 이렇게 풀지 않고 여덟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더하기 몇 D? 7D. D가 2니까 14. 아홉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더하기 8D. 16. 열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더하기 9D. 18. 이렇게 해서 3A1 플러스 48은 51. 아, 그래서 A1은 1이구나. A1이 1이니까 여덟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플러스 7D. 그래서 여기다가 1 넣고 공차 2 넣어서 15. 이거보다는 첫 번째 풀이가 훨씬 좋은 풀이지. 됐지?